곧 간당간당할 것 같아요, 저희.
네.
이걸 쓰면 어떻게 되나?
저 좀 살짝 아 이거 네, 겹쳤어요.
나도 궁금해.
겹쳐 겹쳤어요 지금. 아 이거 갑 네. 갑자기 겹쳐 가지고 죄송합니다. 이거 삼십일 초부터 미리 빼세요.
조금 뭉쳐주셔야 돼요.
저 풀렸으면 켜집니다.
확인.
아 잠깐만.
네.
왼쪽이 확인.
왼쪽이라고?
네, 저
저 불안의 기억 아직 안 끝났어요, 아직.
아 저 지금 계 저 계속 계속 무적 극딜 중.
넘어갔다, 넘어갔다.
넘어갔다, 넘어갔다.
흰색 올라갔어요. 찍.
이거 피해야 돼요? 아. 네. 아 저 데카 하나 빠짐 죄송.
아 아 아 아 나 바인드 존나 못 걸었다 이번에도.
Fountain 없어지, 아니, 프레이 없어집니다. 프레이 드렸어요.
네.
네. 어 엄마 오른쪽.
이 분 사 분? 오케이. 저 그러면 이 분 때는 리브라만 올리겠습니다.
네.
원래 다니던 파티가 이 분이었어가지고.
펠 펠.
어 아 잠시만. 극딜 얼마나 남았나요? 저희 시작까지?
나 삼십 초.
삼십 초?
사선. 감자.
아 이번에 그냥 써야겠다 이거.
녹스. 네, 눈이요.
왼쪽.
왼쪽, 왼쪽, 왼쪽.
왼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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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.
이거 끝나고 바로 극딜이죠 우리. 궁극딜 바로 오케이.
리브라 on.
넵.
리브라 올렸어요. Fountain 깔고 올게요. 힐 케어 잠깐 없어요.
왼쪽.
어. Fountain cool이 왜 안 돌아?
이번 거는
다 먹은 거였네?
저요?
일단 떨어집니다. 아 사선도 같이. 어우 쉣.
어. 아, 아.
녹스. 네.
나 안 괜찮아.
다음 눈 뜨고 극딜이에요?
어 아 아크 아크.
어,
어 아이고.
오십, 딱 일 분 남은 것 같아요, 일 분.
어 가운데.
가운데, 가운데.
확인. 나도 좀 늦었.
네. 저 저 콤보 좀 필요해요.
저 딱 오십 초 남았어요. 사십오 초 지금부터.
네. 저 저 저
네, 알겠습니다.
Fountain 깔아요.
확인이요.
선택할 수 있었는데 아깝다.
그 네.
권능 보고 한다 그랬지? 나 스위칭 안 잡는다?
감자 떨어져요. 고스트. 메테오.
안 받는다 했었나요 아까? 아 맞 진짜네.
네.
네.
가운데.
가운데, 가운데,
중간, 중간.
가운데 권능.
가운데, 가운데.
그래.
네.
네.
<unintelligible>
왜?
네.
네.
뭐야, 클팟이야?
메테오.
아 메테오.
감자, 감자 떨어져요. 조심.
아이고, 하나 까였다.
나 방금 파, 하고 온 팟이랑 별로 딜 차이가 없는데?
아니 멀짱이신가?
별리가 없어.
왼쪽.
왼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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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.
어, 안, 다행이다.
와 죽었다 이거.
아.
아 해독 가야겠다.
오, 겨우 살았다.
뭐 죽었어? 음 이거
가운데 두 번 있어서 그런가?
해독 가야
아이고.
해서 다시 드렸어요.
어이구.
네.
음.
아이고.
아.
어.
네.
네, 확인이요.
중국길 언제 하나요?
이십 초 남았어요, 저는.
네 저도 이십 초.
사선.
사선.
하나 확인.
가운데서 무적기로 버티는 중. 왼쪽 거 먼저. 아이고. 못 피했다.
궁극기 온.
음.
올릴까요?
오케이, 알았어.
네.
리브라만 쳤어요, 리브라만. 저는 오- 왼쪽.
넘길게요.
어 됐다.
넘겼어요.
넘었어요. 마지막, 마지막.
확인.
아, 나이스.
이거 오른 저
이거 삼 텔 조금만 잘 연습해 봅시다, 저희.
저 저 때리면 안 되죠 이거 지금?
무조건 오른쪽, 무조건 오른쪽.
네.
네, 확인이요.
네.
아 뭐야 나 나 여기 거기가 아니었네.
슬로우 묻혀야 돼요.
넷. 아 좋았다. 이거 점프.
두불 창조, 두불 창조.
아직. 뺨. 예.
혼자 좀 풀고 올게요. 아, 까였다.
아 뭐야. 아 뭐야. 평소 왜 왜 묻었지? 잘 안 맞았는데.
뺨. 하나 떨어졌어요. 제가 주차할게요. 뺨 맞았어요. 두불 창조.
네, 확인이요.
네.
이렇게요.
뺨을 안 쳐요.
쳤어요.
아이고. 근데 뭐 저는 뭐 언제든 준비 이미 완료한 상태라.
하던 대로 와요.
네.
두불 주차할게요.
신발판.
뺨. 끌.
프레이 켰습니다.
뺨.
네.
뺨. 뺨.
아, 뭐야.
아.
끌.
아직. 뺨을 안 쳐요.
뺨. 메테오. 두불이 주차할게요, 지금.
아니, 아.
점.
두불 창조.
아 이거 이렇게 들어가면 안 된다고 했는데.
끌.
아이고.
아, 이게 맞았네.
뺨.
아, 그거 어떻게 까였다.
거기 fountain 있는 거 드세요?
네.
사선.
창조.
아이고.
네.
어디?
뺨.
이거 겹치지, 남준아.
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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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뺨.
아이고, 하나 맞았다.
사선. 제가 주차할게요.
뭐야.
아이고, 하나 까였.
윗건능.
망했다. 살아남는 중!
아 이거, 이거 검마서 왼쪽으로 빼야 될 것 같은데 이거?
네.
네.
네. 아 아 아 맞
아, 같이 떨어져. 이번에 이 분 딜 해도 괜찮은데.
네.
어, 너무 끌었나? 이 분 딜 안 해? 하지 말자. 늦었다. 다음 권능 보고, 오케이.
네. 뺨.
플레이까지 할 수 있어요.
뺨.
온 온 온.
끌. 뺨.
어 살짝 아란 시간 쪼끔 더 필요합니다.
뺨.
저도요.
오케이, 오케이. 아란 아란 준비 끝.
뺨.
아직, 아직, 극딜 아니에요.
뺨.
네.
사선. 아. 제가 주차할게요. 지금 무적기로 주차 중.
아 어우. 어.
아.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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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짝 왼쪽 살 살짝 왼쪽으로 빼야 되죠 이거?
그냥 여기서 해도 돼요.
네.
아, 이래.
극딜 중.
인.
해도 다시 드렸어요.
감자 미들존. 끌. 뺨 치고.
아이고. 어 사선 떨어져요 지금.
뺨.
아 씨.
네.
괜찮아요.
서버렉이 있는 건가?
뺨.
어.
아 방금 열두 시 돼 가지고 이거
뺨.
생각하면 안 됐다 이게.
뺨.
아이고.
뺨. 끌.
뺨.
뺨. 뺨.
한 대 맞았다.
아, 못 피하겠어.
뺨.
아 이거, 이거
감자, 감자, 감자.
뺨. 네.
아 잠깐만. 아.
아, 못 봤.
안돼. 할 수 있어. 집중하자.
짬. 짬.
뺨. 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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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뺨.
네.
아 이거 실수했다.
네.
네.
오케이.
제 잘해 볼게요.
네.
천천히 들어갈게요 천천히.
아 아 저 짬 짬 쳤다. 아이.
뺨 아직 안 쓰고 있어요.
저기 메 메 메 메테오도 떨어져요 지금.
메테오.
사선.
어그로, 어그로 누구지?
아이고.
끌.
큰 발판 있습니다.
네. 유불 참수.
네. 네.
아이고.
뺨. 네. 뺨. 네.
아, 왔어요.
메테오.
큰 발판 있어요?
네. 네.
네. 아,
아씨. 오케이.
천천히 들어갈게요.
끌.
끌 끌 아.
뺨.
좀 더 들여보내야 될 것 같은데, 남준아? 자리? 오른쪽으로. 풀존 자리야, 거기. 어.
네.
지금.
네. 짬 좀 쳤고.
Fountain 깔고 올게요.
짬. 그 왼쪽에 사선 떨어져요.
자리 잡아올게요. 끌. 아직 뺨 안 치고 있어요. 야 아니다.
그거 들어갈게요.
저.
뺨 안침.
안 쳤다.
번.
감자 떨어져요.
창조 떨어져요.
뺨.
아 어.
아, 네. 아이고, 점프면 안 되는데.
와.
와, 날라갔다, 몇 개. 씨.
네.
네.
프레이 극딜? 사 분 극딜 아니지? 남준아. 사 분?
아, 하-
네, 사선 지금 떨어져요 사선.
아 제카웃.
이거 저 지금 무적인데 아 이거 제 쪽으로 안 오나?
네.
아니 권능 왔어요.
오.
여기 자리.
뺨 아직 안 쳤어요.
아직 뺨, 뺨, 아직, 뺨, 아직, 뺨.
뺨.
아, 여기 괜찮아.
뺨.
확인.
여기서 더 들어가면 안 돼, 근데.
뺨.
해도 다시 드렸어요.
아이고 와. 바람 바람 아웃.
우큰.
아.
네.
저 천천히 들어간 중 왼쪽에서.
슬로우 이제 없어? 오케이.
네. 네.
힐 받고 갔어요.
아.
아이고 갔다.
오늘 서버렉이 너무 심했어, 이거. 버마법사 모션이랑 딜 들어오는 거랑 다르게 들어오던데? 아, 뭐야. 음, 삼십 초 남았어, 프레이.
저 죽었어요. <laughs> 네, 나왔어요.
우큰?
와. 발밑이 너무 빡센데.
어? 캐논 슈터의 슬로우?
저 뽑고는 있는데 될지 모르겠네.
아, <laughs> 아, 그거 뽑아야 되는구나.
아, 씨발.
아, 하나 더 있어. 어, 지금 올림. 그냥 여기, 그냥 여기서 해. 그래, 괜찮아. 리저? 까비.
아, 진짜. 이게 진짜 미치겠다.
해도 한 번 더. 기도해. 나 그냥 창조 맞을래.
아, 저 끝났어요.
어, 상관없음.
아, 진짜 너무 아깝다.
어, 아, 그냥, 그냥 여기서 살살 빼, 그냥. 이렇게.
와, 피 진짜 많이 깠다.
이렇게 살살 빼. 이렇게 살살 빼자, 이렇게.
어, 사방 상관없어. 이게 문제지. 씨. 어.
아, 진짜 고생 많으셨습니다.
아, 고생하셨습니다.
아, 고생하셨습니다. 고생.
아니, 안 가도 돼, 안 가도 돼. 아, 그럼. 아니, 죽을 것 같은데.
이게 헬존 직전이죠?
아, 씨. 네? 잠깐만.
헬존 직전 본 거 아닌가?
에, 나 방금 데카 네 개 나갔어. <laughs> 아니, 자동회복이 없다고? 야, 나 프리즈 안 쓴다? 내 계정이 아니라서. 줄게, 힐, 일로 와. 아, 그럼. 야, 해도, 해도 넣어놨어? 당당하게. 야, 잠깐만! 프리즈 없으니까 그것도 없어. 미알링, 미알링크도 없어. <laughs> 아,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아. Good. 미알링크 버팀. 되냐? 무슨 의미가 있는데. <laughs> 나 창조. 나 외지 두 개 다 있어. 야, 거, 거긴 자리가 너무 안 좋아. 아, good. Pray on. 응, 조금 더 안으로. 거기 창조 다, 거기 파괴 다 맞는다. Pray on. 좋아, 거기 좋아. 확인. 야, 큰일 났어. 죽은 거 같은데. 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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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았어. 살았어, 살았어. 어. 잠깐만. Go. 됐어. 너가 엎드려 있잖아. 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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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. 됐다. 선물했다. 가자. 나가자. 그만하자. 어, 할 거 다 했다.
아, 진짜 우리 너무 잘했다 진짜로. 저희 와, 이 팩 클 속도가 달라졌네.